일월 이일 날 화분떡 넣고 지금 화분떡을 다 먹고 지금 화분떡을 갈아 넣어 보겠습니다. 화분떡을 두 장씩 올릴 이유가 없어요. 두 장씩 올리면 왜 그러냐면은 화분떡을 하나 먹고 나면은 내검을 하고 안에 소비가 늘어나면은 소비를 추가로 해줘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화분떡을 두 개씩 올리고 막 세 개씩 올리고 이러는데 그럴 이유가 전혀 없어요. 그러면 일이 더 많아요. 화분떡 다 먹고 나면 위에 아무것도 할 것도 없고 요 밀 제거만 싹 해버리고 그 다음에는 소비 추가가 돼야 됩니다. 소비 추가. 소비 추가가 들어가야 되는데 화분떡을 두 개, 세 개씩 올리는 이유가 없어요. 완전히 두 불, 세 불 일 대법입니다. 그래 보면 한 장만 먹고 나면은 소비 추가가 들어가는데 그걸 이상하게 해가지고 화분떡을 막 두 장씩 세 장씩 막 올린다고. 올릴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. 하나만 먹고 나면은 소비 추가가 들어가야 되잖아요. 지금 이 한 개 다 안 먹어도 이게 더 조금 남았잖아요. 한 개 넣어놨는데, 한 개 넣어놨는데 조금 남았는데 이렇게도 이게 한번 봐보이소. 요, 요렇게 남았단 말입니다. 요렇게 이렇게 남았는데도 요 정도 되면은 벌이 얼마만큼 늘어나나 하면요, 저 안에 내금을 하나 해보겠습니다. 여기 이제 우리 보온판 하나 넣고야 스티로폴 하나 넣어놨잖아요. 이게 스티로폴도 다 뜯어버렸어요. 이게 여기서 뻐끔뻐끔하게 다 뜯어버리잖아요. 벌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렇게 쭉 뜯어버리는데 그게 할 이유가 없지. 그게 두 장 넣을 이유가 없지요. 화분떡을 복잡다고 지금 스티로폴도 뜯어버리고 하는데 화분떡 굳이 두 장 넣어가지고 할 이유가 없지요. 자, 세 번째 칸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. 세 번째 장도 봉판 이마침 나갔잖아요. 세 번째 장도 이렇게 나가 있는데 그 밑에까지도 산란을 다 해놔놓고요. 뒤에는 안 해놨, 뒤에까지 해놨네. 세 번째 장도 이렇게 산란을 해놨는데 그러면 이게 터져 나와 버리면은 얼마나 벌이 많겠어요? 많아지는데 여기다가 화분떡을 두 개씩 올려놓는단 말입니다. 두 개씩 올려놓을 이유가 없습니다. 전혀 없습니다.
자, 요렇게 되고 나면은 소비 추가는 어디로 하나 하면 여기였습니다. 여기 벌이 이렇게 많은데 맹석장 사이에 여기다 추가 소비를 넣어보면 됩니다. 뭐 가시에다가 넣어가지고 그 산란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. 오늘 일월 삼십일일입니다. 일월 이일 정도 넣어가지고 화분떡 넣어가지고 했는데 하나를 먹고 이래 놓고 나면은 여기 또 하나 넣고 단단한 화분떡 하나 올려 보겠습니다. 단단한 화분떡 올린 것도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. 그러면 지금도 단단한 화분떡 하나 해보겠습니다. 때리면 뭐나 이런 완전히 막 돌소리가 납니다. 돌소리. 화분떡이 화분떡이 돌소리가 납니다. 돌소리. 이렇게 나는 것도 잘 먹어요. 자, 요렇게 딱 화분떡을 하나 올렸잖아. 이래 놓고 나면 또 요것도 이제 거의 남고 나면은 이제 또 화분떡 소비 또 들어갑니다. 이렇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서 화분떡을 두 장씩 올려야. 그리고 화분떡은 신선한 걸 줘야 됩니다. 신선한 거. 그 다음에 화분떡에다가 청국장을 섞는다든지 이래 보면은 우리 생각인데 벌이 잘 먹기 싶어도 벌이 안 먹습니다. 그네요. 바로로 식이도 안 되고요. 그거는 사람 생각이지 벌들은 신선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거기다가 막 바로로 식이고 뜨뜻하게 해가지고 바로로 식이가 이래 놓으면 화분떡 안 먹습니다. 이거하고 요거는 좀 먼저 올려놔던 게 약간 색깔이 노랗잖아요. 요거, 요거는 좀 약간 검은색이고 요거는 요거는 노란색이 많이 띄잖아요. 그러면은 야하고 야하고 되면은 야가 먼저 먹어요. 야보다 야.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바로도 식이도 안 되고 화분떡도 두 개씩 올릴 이유도 없고 이렇습니다. 하면 지금 정수 들어가 보잖아. 이렇게 하면은. 그렇게 하는데 화분떡을 두 개 올리면 정수를 어떻게 식여요? 일이 많아가지고. 화분떡 우리 밑으로 단단한 거 하면은 떼기도 쉽지만은 물렁한 걸 갖다 올려놓으면 안 되지요. 옆에 것도 한번 볼까요? 어이구, 여기 것도 거의 다 먹었잖아. 여기 것도 화분떡 뭐 거의 다 먹어버렸네.
이렇게 불기만 불어보면은 연기도 안 해도 벌이 싹 다 내려가 버립니다. 여기도 소비를 실질적으로 하나 더 넣어줘요. 이것도 다 긁어버렸어요. 스티로폴 다 긁어버렸어요. 오늘 날씨가 추운 관계로 요거는 내일이나 모레나 모레나 소비 추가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단단한 것도 잘 먹습니다. 이게 다 단단한 화분떡입니다. 이게. 이래도 이게 이게 뭐 사람 손에 붙고 이런 거 안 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 때리도 이래도 한 손으로 찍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좀 힘이 들어서 그렇지. 음. 이건 한 며칠 있다가 촬영하는 사람이 있을 때 소비를 넣겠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화분떡 싹 머리 두고 이것도 지금 소비 넣어야 되는데 한 손으로 촬영하고 이러다 보니 소비를 못 넣겠습니다. 벌이 이렇게 많아져 붙는데 꽉 이만큼 붙었잖아요. 이런 건 무조건 추가 소비 들어가야 됩니다. 시간이 지금 오후 다섯 시가 다 돼가 너무 추워가지고 소비는 내일은 모레 넣겠습니다. 저 쉬고 한 손으로 하고 이런 게 너무 힘들어 안 되고요.
아, 저 불 많이 늘어났다. 음, 소비 하나 넣어야 되겠는데. 너무 벌이 많네. 우와, 또 스티로폴 다 꺼내. 소비를 하나 가져와가지고 추가 소비 넣겠습니다. 꿀장이 없나? 꿀장이 아니에요. 음, 꿀장이 없네. 꿀장을 다 어디 내놨지?
워낙 날씨가 추워놨디 벌이 힘을 못하네. 이야, 또 세 번째 장도 봉판하면 봉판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두 번째 장 한번 봐볼까요? 음, 두 번째 장은 태어나고 다시 또 산란했네요. 두 번째 장은 태어나고 다시 산란했습니다. 여왕이 첫째 장에 가가지고 산란하고 있습니다. 추가 소비는 가운데다 넣어주면 제 가운데나 그 한 장을 제끼고 넣어주면 제일 낫습니다. 최 끝에 넣어놓으면 빨리빨리 산란 안 해요. 산란이 늦습니다. 화분떡을 단단하게 해놔면 이렇게 잘 됩니다. 이렇게 손에 달라붙지도 않습니다. 이거는. 이리 와, 음? 이것도 안 맞나? 머리가 맞는 모양. 음, 요거는 아직 아직 화분 안 먹었네. 이거 여왕이었나? 왜 이래 화분 안 먹었지? 그런 많은데. 이건 넣어놓고. 음, 이것도 화분 됐다 먹었네. 화분 때문에 잘 먹네. 요거는 뭐, 아직 소비 열 정도는 안 되네. 화분 떡만 하나 올려주겠습니다. 요거는.
이번에 이제 설 쉬고 또 내금을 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